이 작은 게 과연 탐지가 될까? 안녕하세요. 도청, 몰카, 위치 추적기 등을 점검할 수 있는 캐치원 히어로라는 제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하단에 충전하는 방식이어서 충전기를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제품은 전면에 보시면 일 메가헤르츠에서 십 기가헤르츠까지 넓은 범위의 전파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지금 가운데가 off 상태고요. 중간에 로우 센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도 자체를 낮게 해야지 점검하는데 오탐이 있지 않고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로 한 단계 올려서 로우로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 이 상태에서 점검은 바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의심되는 곳이 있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점검을 할 수가 있는데, 두 번째 버튼 같은 경우에는 바이브레이션이 있고 off가 있어요. 바이브레이션으로 해놓는 상태로 점검을 진행을 하면 되고요. off 상태에서도 점검은 가능합니다. off로 돼 있으면 별다른 진동은 없고 어떤 전파가 감지됐을 때 이 엘이디 표시등으로 해서 이게 전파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근데 바이브레이션 밑으로 내려놓게 되면 진동과 이 램프가 같이 작동을 하고요. 실제 도청기, 몰카, 위치추적기 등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의심되는 부위를 이런 식으로 점검을 같이 갖다 대고요. 최대한 가까이 대면서 꼼꼼하게 점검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실제 저희가 도청기나 몰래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곳인 이곳에 가게 되면 엘이디 램프 등은 최대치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바이브레이션으로 해서 진동이 이렇게 울립니다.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검을 쭉 하다가 뭐 어떤 곳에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 엘이디 램프 등은 최대치로 올라와 있고 진동음이 계속 들립니다. 이럴 때는 이곳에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이렇게 해보시면 이곳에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의심되는 부분을 주의 깊게 잘 살펴서 불법 장치가 있는지 점검을 해보시면 됩니다. 캐치원 히어로라는 제품은 몰래카메라의 렌즈를 찾아내는 기능도 있는데, 뒤쪽으로 보시면 여섯 개의 엘이디 적색 램프 등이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을 맨 위로 올리게 되면 빨간불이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의심되는 카메라가 있는 곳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실제 몰래카메라에 렌즈가 있다고 하면 그 렌즈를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힘들지만 이 캐치원 히어로라는 이 제품을 가지고 확인을 했을 때는 좀 더 쉽게 몰래카메라 식별이 가능합니다. 몰래카메라 탐지는 전파를 확인하는 방식도 있고요. 이 렌즈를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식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방식을 점검을 하면 됩니다. 점점 치밀해지고 있는 도청 그리고 몰래카메라 등의 이런 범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작고 강력한 성능의 캐치원 히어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쉽게 휴대하고 가지고 다니면서 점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필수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